참 아직 우리가 이렇게 모여가지고 박수를 치고 환호하고 연설할 수 있는 때가 언제까지 계속되겠느냐? 나는 지금 상당히 지금 심각한 지금 위기의식을 느끼고 있습니다. 만일의 경우에 대한민국의 지금 이 정치적 격동의 흐름이 이 상태로 진행되다가 윤석열 대통령이 탄핵되어 버리고 조기에 대선을 통해 가지고 이재명이 당선되는 순간 이 모든 우리들이 했던 이 모든 일이 다 무너져 버리고 다시는 대한민국을 재건할 수 없는 그런 위기 상황으로 지금 몰려 있는 것입니다. 마치 지금 낭떠러지 절벽 꼭대기에 우리 자유 대한민국이 간신히 대롱대롱 매달려 있는 것 같은 그런 느낌을 저는 가지고 있습니다. 한강이라고 하는 역사가 왜곡되고 진실이 왜곡된 이런 소설을 노벨 문학상이라는 엄청난 감투를 씌워줌으로 대한민국의 종북 좌파와 그리고 대한민국의 모든 문화계가 앞으로 또 광풍을 몰아칠 걸 생각하니까 지금 벌써부터 머리가 찌끈찌끈 아프고 스트레스 때문에 견딜 수가 없는 하루하루를 지나가고 있습니다. 정말로 이 대한민국은 완전히 거짓으로 다 이렇게 왜곡되어 있는 이런 현실 속에 우리가 숨쉬고 살아가고 있습니다. 이 거짓된 현상을 올바르게 보고 이 심각성을 외치고 이 심각성을 국민에게 선포하고 가르쳐야 될 교회가 잠자고 있다는 것입니다. 성경에 보면은 지금은 우리가 자다가 깰 때라고 말했는데 지금이야말로 우리 한국 교회는 자다가 깰 때가 되었습니다. 여러분, 왜 교회가 대한민국을 위해서 이렇게 우리가 날마다 부르짖고 있느냐? 어떤 사람 말합니다. 교회만 하면 되고 성경만 전하면 되고 기도만 하면 되는데 왜 광화문 거기에는 무슨 집단이길래 맨날 모여가지고 나라를 향해서 이렇게 외치고 있느냐? 그렇지 않습니다. 자유 대한민국이라고 하는 큰 그릇 아래 우리의 가정이 그 아래 있고 우리의 교회가 그 아래 있고 우리의 일터가 그 아래 있기 때문에 자유 대한민국이라고 하는 그릇이 깨어지면은 모든 것이 다 깨어지게 되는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하나님이 세워주신 이 아름다운 자유 대한민국, 성경에 보면 아가서 2장 15절을 보니까 우리를 위하여 여우 곧 작은 여우를 잡으라. 우리의 포도원에 꽃이 피었음이니라. 여러분, 이것은 물론 하나님의 나라, 하나님의 교회를 파괴하고 외치는 적그리스도, 거짓 선지자, 이런 모든 사악한 세력들을 거기에 말하고 있지만은 더 넓은 의미에서 대한민국을 적용시킨다면은 지금 자유 대한민국이라고 하는 이 포도원은 하나님의 은혜로 전 세계에 우뚝 솟아가지고 꽃이 만발한 상태로 되어 있는 것입니다. 번영하고 자유하고 이렇게 아름다운 대한민국이 꽃을 피우고 있는 때에 이 종북 세력이라고 하는 이 종북 주사파라고 하는 이 붉은 여우떼들이 온통 나라를 파괴하고 있다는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이것을 막아야 하는 것입니다. 쫓아내야 하는 것입니다. 때려잡아야 하는 것입니다. 성경에 보면 명백하게 작은 여우를 잡아라! 따라합시다. 붉은 여우를 때려잡자! 오늘의 붉은 여우는 두말할 것 없이 대한민국을 파괴하고 한국교회를 파괴하는 이 종북 주사파 세력, 이 추종하는 언론, 정치인, 이 모든 놈들이 전부 다 오늘의 대한민국을 파괴하는 붉은 여우 새끼들이라는 것을 알아야 하는 것입니다. 우리는 성경을 통해서 모든 실체를 파악하고 깨닫고 이 시대에 우리가 정신 차리지 않으면은 두말할 것 없이 이재명이가 대통령 되는 순간 다시는 회복할 수가 없을 것입니다. 여러분 보십시오. 자기 때문에 주변 사람이 그렇게 많은 사람들이 자살하고 죽어도 눈 하나 깜짝하지 않는데 저놈이 만일에 대통령이 되어버린다면은 그야말로 상상할 수 없는 북조선의 김정은 못지않게 이 대한민국을 무슨 짓이 일어날지 모르는, 그리고 그날부터 대한민국의 자유민주주의와 시장경제는 완전히 파괴되어지고 말 것입니다. 이 나라를 저 남미에 파괴된 나라, 망한 나라 베네수엘라 향을 특급 열차를 타게 될 것입니다. 성경에 보면은 하나님께서 이스라엘을 멸망시킬 때도 어느 날 갑자기 하지 아니하시고 많은 선지자를 보냅니다. 이사야를 보내고 수많은 선지자를 보내다가 나중에는 예레미야 선지자를 보냅니다. 예레미야 선지자는 눈물을 흘리면서 백성들에게 호소를 합니다. 지금이라도 돌아서라고. 그러나 그들은 끝내 돌이키지 않습니다. 결국 예레미야 시대에 저 바벨론에 가지고 유다 나라가 멸망하는 참극을 그 예레미야가 그렇게 외쳤지만 듣지 않으니까 그 백성들을 하나님께서 바벨론의 손에 넘겨가지고 70년간 포로생활하고 말았던 것입니다. 저는 어제 낮에 오전에 방송하면서 전 목사님하고 그런 이야기했습니다. 나는 솔직히 개인적으로 현 대한민국에 대한 절망을 느끼는 사람입니다. 이 운동을 하고 있지만은 사실상 나는 이건 때가 너무 늦었다.
왜냐하면 그동안의 자유우파 지도자들이 비겁하게 좌파 세력들, 종북 세력들하고 정면으로 싸우지 못하고 적당하게 그름들하고 눈치나 보다가 완전히 대한민국을 지금 통째로 다 집어삼키고 있는 것입니다. 남아있는 것이라고 해가지고 겨우 대통령하고 전 목사님으로 대표되는 광화문 세력 외에 다 무너져버린 것입니다. 어느 한 곳 희망이 있는 구석이 없습니다. 조중동 박근혜 탄핵이어 또다시 윤석열 대통령을 흔들어대고 있습니다. 국민의힘이 과거에 박근혜 탄핵시킬 때처럼 또다시 분열되고 있습니다. 똑같은 코스를 걸어가고 있습니다. 11월 9일이 되면은 이 종북 세력들, 좌파 세력들 온통 총궐기 해가지고 이재명이 판결되고 선고되는 그날에 아마 서울 천지는 또다시 촛불 세력으로 뒤덮일 것입니다. 이 세력을 막을 수 있는 유일한 힘은 오늘 여러분들과 오늘 광화문 세력밖에 없음을 믿으시길 바랍니다. 우리가 막아내지 못하면은 자유 대한민국은 무너집니다. 과거에 박근혜가 무너질 때 보십시오. 그 당시에도 거의 헌법재판관들이 우파가 많았음에도 불구하고 이 좌파 세력들의 촛불을 들고 광란의 도가니를 벌이고 위험하고 협박하니까 사법부도 헌법재판소도 다 무너지고 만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 광장 거리의 싸움이 얼마나 중요한지 모릅니다. 오늘 이 거리에 투쟁할 세력은 국민의힘도 아니고 오직 우리들밖에 없음을 믿으시길 바랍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절대절명의 순간이 있습니다. 과연 바벨론처럼 70년 동안에 저 유대나라가 바벨론에 넘겨주는 것처럼 전 목사님이 가끔 그런 이야기하죠. 하나님이 자유통일을 주겠는데 몇 달이라도 저놈을 손에 넘겨가면 어떻게 될 것인가. 생각만 해도 끔찍한 일입니다. 그런 날이 오기 전에 한국 교회는 깨어나라! 깨어나라! 붉은 주사파를 때려잡자! 붉은 여우를 때려잡자! 그래서 우리 대한민국을 지킴으로 말미암아 하나님 앞에 또 우리의 후손들 앞에 부끄러움이 없는 자랑스러운 우리 모두가 되기를, 역사의 한 시대를 실어가는 우리가 하루하루의 삶이 이 대한민국을 지키는 마지막 보루라는 생각을 하시고 우리 다 같이 서로 격려하면서 한 사람도 낙오함이 없이 끝까지 이 혁명적 대열에 승리할 수 있는 여러분 되시기를 바랍니다. 감사합니다.
홍동현 목사님께 뜨거운 박수를 보내주시면 고맙겠습니다. 홍 목사님이 어제 그저께 우리 주일날 광화문 광장에서 간증하신 거 봤죠? 근데 거기 하나 빠진 게 있어요. 방언을 하는데 도저히 참을 수가 없어서 변기에다가 머리를 박고 계속했다. 이게 사실 클라이막스인데 이 말씀을 안 하시더라고요. 제가 오늘 보충 설명을 해드리는 거예요. <laughs> 예, 오늘 한강 얘기가 자꾸 나올 수밖에 없는데 박정희 대통령은 한강이 기적을 이루었고 지금 한강은 한강을 악령의 강으로 만들고 있습니다. 그 책 속에 뭐가 왜곡됐는지, 뭐가 사실이 아닌지, 뭐가 유언비어인지는 5.18 광주 폭동의 전초전이 됐던 이 유인물 삐라 하나가 시발점이 됐어요. 여러분들이 들었던 모든 내용 중에 뭐 공수부대가 마약을 먹고 칼로 찔렀다, 여자의 처녀의 무슨 뭐 유방을 도려냈다, 이거는 직접 책 속에 있어요. 여 전두환 광주 살육작전이라는 바로 요 거짓말로 쓴, 북한에서 지령을 내려서 쓴 이 유인물이 저 전라도에서 출발해서 서울까지 와서 서울대하고 전국 대학을 휩쓸면서 폭동이 시작된 겁니다. 큰일 났어요. 이걸 보고 이걸 맞다고 책을 썼는데 우파의 시장이란 놈들이, 우파의 국회의원이란 새끼들이 이걸 보고 잘했다고. 아휴.